자, 이제 얼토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이엔드급으로 나오는 카드들이고요. 일단은 오버롤이 백이십팔로 출시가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사 주마다 자동으로 오버롤이 일씩 올라가도록 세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백이십팔인데 삼월이 되면 이게 백이십구로 바뀌고 사월이 되면 백삼십으로 바뀝니다. 근데 그러면은 진화해놓은 건 어떡하냐? 진화해놓은 거는 유지가 되는 상태로 오버롤이 사 주마다 일씩 올라가서 백삼십까지 가게 되는 카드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사실상 이게 근데 오버롤의 증가를 좀 늦췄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육 개월마다 사씩 올랐던 게 지금 사실 팔 개월 만에 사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치면은.
그치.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낫지 않나. 왜냐면 그 사이에 진제들도 풀고 사-, 새로운 시즌도 고급으로 나오면서 여러 가지 진제들도 수급이 될 거고 하니까 이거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무과금 못 쓰잖아요.
그치.
과금러들도 못 써요. 진짜 핵과금러들 아니면 못 써요.
맞아, 맞아. 나는 저거 하나에 한 이백만 원 생각한다.
아 진짜 여러분 핵과금러 아니면 못 써요. 근데 그 핵과금러 분들이 진화해도 그 유지가 되는 거 너무 좋죠 당연히.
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약간 이 조삼모사의 느낌이 좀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항상 파이널 토티나 얼토티가 나오면은 초반에는 개비싸요.
것 같아요.
근데 개비싼 걸 감안하더라도 그냥 빨리 쓰고 싶으신 분들은 그 개비싼 걸 내고 쓰는 거고, 아닌 분들은 이제 또 한 달쯤 지나면 또 뭐 빠친코에서 뭐 저런 애들 뭐 한두 개씩 풀려가지고 이제 좀 가격 내려가니까 그때쯤 하나씩 하나씩 줍고 하잖아요.
음.
내가 봤을 때는 이월에 저게 출시가 되잖아?
네.
이월에 백이십팔 일 때 티피를 비싸게 주고 사는 대신에 진화를 좀 편하게 할 거냐, 아니면 삼월에 뭐 이제 빠친코 같은 게 나와서 좀 더 가격이 내려간 상태로 쟤네를 구매하는 대신에 백이십구로 진화를 스타트를 할 거냐, 이 조삼모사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이 정도 사 주 안에 요즘 지-, 최근에 나왔던 선수들처럼 존나 안 풀리잖아요 솔직히.
그치.
히바우도 봐봐요. 그런 식으로 만약에 안 푼다? 그러면 이거 사 주 안에 사야 되는데 그럼 다 상한 걸겠죠? 진짜 오천억 찍어요.
음.
장난 안 치고 진짜 사, 오천억 찍어요 진짜로.
그치. 나는 오천억이 보이는 애가 있어요.
저도 보여요.
누구?
호날두.
어?
호날두요.
안 쓸 거잖아요.
전 안 쓰죠. 오천억이 보이니까.
뭐야? 아.
안 쓰죠.
<laughs> 나는 어 여러분 아실 분들은 지금 다 아시겠지만 피원에서 지금 양발로 버프가 됐습니다.
형 누가 보여요? 벨링엄? 맞죠? 여러분 벨링엄 양발이면 개사기야. 어?
어, 그러니까 벨링엄이 이번 시즌에 이제 보여주는 폼, 뭐 왼발로 마무리한 그런 것과 뭐 패싱 능력과 이런 걸 다 감안을 하면은 충분히 양발잡이로 나올 수 있는 카드고, 음 거기다가 지금 일단 옆에 나온 거에는 패스마스터가 또 달려있어.
솔직히 근데 너무 잘했어. 와, 씨. 뭐야, 나 이거 처음 봤네? 해마가 있다고?
<laughs> 어, 그러니까 양발에다가 체력도 열 칸 그대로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피지컬도 나쁘지 않으면서 마름 체형에 체감도 부드러우면서 양발에다가 페마까지 달려서 나오는 거야.
근데 만약에 수부가 짧은 패스면 어떡해요?
에이 설마.
<laughs>
<laughs> 야 설마. <laughs>
인정. 파토는 다 사기급으로 줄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아키텍트 본다. 마에스트로나.
저도 아키텍트 봐요.
오.
전 아키텍트일 것 같아요.
그치.
씨에이엠 챔스가 최근에 아키텍트 나와서
어, 왜냐면은 솔직히 이 얼토티의 모든 선수들 중에서 가장 잘한, 그냥 뭐 이견이 없을 만한 선수 한 명을 딱 꼽으라면 진짜 얘거든요. 왜냐면은 호란이나 이런 선수들이 이제 호날두랑 맞아.
인기 투표제 메시잖아, 호날두는.
어. 그래서 걔네들 이제 표가 갈렸는데 저는 벨링엄을 안 뽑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맞죠. 무조건 들어갔죠.
어. 피온처럼 충분히 양발 버프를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스킬 부스트랑 뭐 이런 것도 잘 줄 거고, 그 다음에 체력, 개인기 이런 것까지 잘 줄 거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저거는 초창기에 딱 나왔을 때 오천억.
그리고 하나 더 있잖아요. 음바페.
어.
에프씨 온라인에 음바페가 이번에 양발로 나왔습니다. 개사기야. 솔직히 음바페 진짜 단점 하나였어요. 아, 두 개다 솔직히. 키가 단점이긴 했고, 그리고 키를 상쇄할 수 있지만 솔직히 호나우두랑 비슷하잖아요. 키 똑같잖아요, 호나우두랑.
그치.
근데 왜 안 썼냐? 약발 살아서. 근데 이번에 양발로 나왔습니다. 에프씨 온라인에도.
네, 에프씨 온라인에서 이제 벨링엄처럼 양발로 버프다 됐다.
심지어 얘는 개인기도 오성이잖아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플립플랩이랑 모든 개인기 다 사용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뛰어나고, 심지어 이번에 엘더블유 훨씬 나아요.
그치. 어.
스트라이커 음바페보다 저는 엘더블유가 나은 것 같아요, 오히려.
음. 왜?
스트라이커 음바페 제가 써봤는데 파토 음바페가 스트라이커잖아요. 약발 사긴 했지만 그 시절 약발 사는 솔직히 약, 양발이었단 말이죠.
음. 그치.
근데 뭔가 아쉬워요. 스트라이커는 솔직히 뭔가 좀 예, 피지컬적인 부분이 좀 아쉽죠.
피지컬적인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그걸 상쇄하는 게 호나우두가 호다리가 있으니까 솔직히 되는 거지 음다리는 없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다리는 빠르기만 하지 어?
<laughs> 어.
아다리가 없어요.
어.
그런 느낌이었는데 차라리 높낮이로 윙 가면은 어떻게 막을 거야? 어?
그치.
그 양발이야. 왼발로도 슛 때려. 어떻게 막아?
야, 그러면 저거 막으려면은 엘더블유 상대가 라이트백이잖아? 와, 그럼 이거 약간 그냥 반필수로 사야겠네.
아니죠. 차두리 팔진을 사면 되죠.
아, 내가 거기까지 생각을 안 했다.
네. 사기 쉽잖아요, 차두리 팔진.
<laughs> 음바페 노곤이요?
아, 그러면 개쓰레기예요.
아, 그럼 쓰레기예요. 예.
그럼 양발이어도 안 써요.
아, 그거는 네.
진짜로. 아, 진짜 개밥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기대되는 카드 양발로 버프가 돼서 나올 만한 카드라고 한다면 일단 저는 첫 번째로 벨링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음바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일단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더 비싼 가격에 형성이 될 것 같다.
어. 손흥민 스트라이커였어?
어, 손흥민 이번에 우리는 또 스트라이커야.
아니, 이러면 좀 에반데?
그래, 이거는 진짜 좀 애매해. 오히려 얘랑 얘가 좀 바뀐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둘이가 좀 바뀌었어.
그쵸. 둘이 둘 다 양발이면 솔직히 윙어에 음바페 쓰지 손흥민 안 쓰죠. 사실 룰브레이커 손흥민도 양발이고 뭐 하고 좋지만 사실 손흥민은 윙에서 쓸 때가 더 좋단 말이죠.
그치?
음. 뭔가 레반도프스키처럼 헤딩을 개 잘하는 건 아니니까 홀란처럼 뚝배기 개사기인 것도 아니고.
음. 윙으로 가면은 저 정도 피지컬이면 진짜 좋은 건데 스트라이커에 쓰기에는 피지컬이 뭔가 아쉬워.
네. 애매해요. 네, 애매해요. 좀 아쉽다 저거는 그래도.
맞아.
근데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가격이 쌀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풀백으로는 테오가 레프트백에선 진짜 유일무이하게 나오잖아. 아, 근데 나는 이거는 좀 메리트가 떨어질 것 같아.
저도요.
음.
어, 저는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특히나 요새는 이제 너나 뭐 지용이나 이런 애들처럼 사이사 쪽을 쓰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그러면 좀 더 수비적인 풀백이 약간 반강제로 기용이 돼야 되는데 테오 에르난데스처럼 공격적인 풀백에 대한 메리트가 좀 떨어지는 상황이라서 테오에 대한 메리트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근데 디아스 반데이크가 이번에 나오는데 사실 디아스의 문제가 속도였잖아요. 근데 형이 아까 에프씨 온라인에서 속도 봤잖아.
그치. 어.
근데 디아스가 반데이크랑 속도 차이가 별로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밖에 안 나요, 여러분.
네.
예.
반데이크가 존나 빠르니까 디아스 안 썼잖아요. 사실 디아스는 그냥 빠른 게 아니고 원래 느렸잖아요, 애초에.
그치.
근데 에프씨 온라인에서 빠르게 나왔다?
음.
그러면은 사실 여기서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은 굳이 반데이크만 써야 되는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발민용으로 그냥 하나 딱 해도 되니까.
어.
너무 저것도 한번 나오는 거 기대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쟤네 둘 다 일단 기대되는 센터백. 한 명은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랑 그 다음에 헤딩 능력 이런 게 기대되는 센터백, 한 명은 수비 에이아이 능력 이 부분이 기대되는 센터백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김민재
솔직히 김민재 얼토츠 때 좀 별로였잖아요.
어, 좀 많이 아쉬웠지.
네, 뭔가 좀 에이아이가 좀 아쉬웠잖아요. 솔직히 속도도 빠르고 헤딩도 좋은데 뭔가 에이아이가 좀 애매해.
그치. 오.
근데 그거 개선되면 솔직히 쓸만해요. 진짜 훨 개좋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있어. 나는 김민재가 항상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름값이 있잖아.
네, 네, 네.
진짜 김민재라는 이름 때문에 주는 플러스 알파 값 점프에 붙어요, 솔직히. 그래서 나는 어차피 센터백이 한 세 명이나 나왔는데 김민재에 대한 팬심이라든지 뭐 응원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면은 저기까지 갈 필요가 있나. 그래서 아 근데 좀 장점은 이거야. 육 피트 이 인치, 육 피트 삼 인치, 육 피트 사 인치.
삼 인치. 맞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센터백을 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출시는 백이십팔로 얼토티가 출시가 되는데 이월 오일날 일단 백이십팔로 나오고, 그 다음에 사 주가 지나고 삼월에 백이십구로 여러분이 진화를 몇 진을 달아놨든지 자동으로 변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진화를 몇 진으로 달아놨든지 사월에 다시 백삼십으로 알아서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진화를 좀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as soon as possible로 진화를 빨리빨리 해놓으시는 게 나중에 도움이 되는 거고, 근데 이 선수들을 처음에 아무래도 초반에는 구매를 하려면 좀 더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아 나는 차라리 좀 진화를 어렵게 하더라도 티피를 좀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